자, 다시 어드레스 들어. 쭉 들었어. 근데 바깥에서 들어봐, 이제. 바깥에서 천천히. 그러면 이 여기 부위가 늘어나, 안 늘어나?
네, 늘어나요.
늘어나. 그리고 쫙 하니까 어떻게 쫙 찢어지는 듯한 느낌이 들어, 그지? 그러면 이 회전근 쪽이 어떻다고? 쫙 늘어나면서 쪼여지지?
네.
그럼 이렇게 내리면 어떻게 돼? 그래서 펴진 것 같은 느낌이 들 거야, 그지?
네, 그런 것 같아요.
다시 쭉 들었을 때, 그지?
네.
쭉 이렇게 됐어.
음.
이제 쭉 돌았을 때 이게 아까 벌어지는 듯한 느낌이 좌우가 똑같이 느껴지는 거야. 드는 게 아니라.
네.
그지?
네.
그러면 어떻게 돼? 이렇게 되죠.
음.
그때 손목이나 팔에 힘이 들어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빈스윙 해봐. 둘, 셋. 쭉 돌아가서 넘어가게 내버려둬. 헤드를 따라서 그냥 뭐가 찢어져?
네.
얘가 힘을 빼야지만 되는 거지?
네.
힘을 빼야지만 둘, 셋, 쭉 찢어질 거야. 그치? 근데 팔에 힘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끝까지 찢어지게 내버려둬야 되는데 둘, 셋, 찢어지게. 그렇지? 근데 거기서 흔들렸어, 안 흔들렸어? 자, 쳐.
네.
둘, 셋, 쭉 돌아가게 해서 찢어져야 되는데 쭉 찢어지게 만들고, 그치? 이제 끝까지 따라갔어? 둘, 셋, 온전히 힘을 싹 빼고, 그렇지. 근데 팔에 힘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요.
팔에 힘 들어가면 여기 회전이 그냥 둘, 셋, 쭉, 그렇지. 그 같은 각도야, 안 같은 각도야? 헤드가 같은 각도로 갔는지 지금 안에 둘, 셋, 쭉 돌아서, 그렇지. 어깨 더 힘 안 빼? 자, 둘, 셋, 쭉. 그지? 근데 너는 기다렸어, 안 기다렸어? 둘, 셋, 겨드랑이가 둘, 셋.
네.
자, 쭉 양쪽이 같이 찢어졌는지, 그럼 팔 힘 빼고 있어야지.
네.
둘, 셋. 그리고 헤드를 따라간 거지. 그지? 그지? 그렇다고 해, 이 기집애야. 둘, 셋, 쭉, 쭉, 더. 그렇지. 팔에 힘 들어가면 죽여버린다고 그랬어. 이렇게 때린다고 그랬어. 둘, 셋, 쭉. 그렇지. 다시 어드레스. 둘, 셋, 쭉. 스윙 틀리지?
그냥 이렇게, 네, 이렇게 가던 것 같아요.
스윙 틀리지? 아유, 저 삼순이를 어떡하면 좋아.
아, 정말 속상합니다.
그러면 지금 내가 얘기한 거에서 그런 연습을 TV를 소파에서 TV 보냐 아니면 어떻게 봐?
네. 네. 앉아서 보는데요. 바닥에 앉아서.
그냥 바닥에 앉아서 봐.
네.
그러면 벽 쪽이 있을 거 아니야.
네.
소파에 기대든.
네.
그랬을 때 드라마를 보든 예능을 보든 볼 때 뭔 짓 해야 되겠어?
이렇게.
벌려서 쫙 올려서 근육들을 어떻게 이완하는 스트레칭을 많이 하려고 노력을 해라.
네.
어깨 힘 빼면서.
네.
그거 많이 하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지 않냐?
네.
그럼 일상생활에서 골프는 일상생활에서 할 수 있는 거 많이 가르쳐줬잖아.
네.
근데 그거 안 했잖아. 그래놓고 나는 왜 이렇게 잘 안 될까요? 당연히 그거 하루 이틀 해서 되는 게 아닌 것들인데, 어? 몇 번 해보고 네가 말한 대로 했는데 이 새끼 안 되잖아, 이 개새끼야. 이렇게 따지면 나도 할 말 없지. 그럼 선수들은 다 짱구들만 있는 거지. 밤낮 없이 맨날 하면서 왜 그것밖에 못해? 나는 얘기 듣고 한 이틀 했더니 그게 되던데.
겨드랑이.
근데 그 겨드랑이가 어깨가 가벼워야지 된다는 뜻이야.
네.
네가 힘으로 올라가면은 절대 그게 안 벌어져. 그리고 어깨가 안 돌아. 그 어깨 라인이 다 빠져 있어야지 회전이던 거지. 팔 들었냐?
아니요.
안 들었잖아 지금 스윙에서. 맞아 안 맞아?
네.
그리고 미는 거 있어 안 있어? 뭐 이는 게 있다 이거야. 드는 듯한 느낌이 아니야. 저쪽에서도 느껴지는 거지. 지가 벌어진 거지. 내가 몸을 드는 거야 안 드는 거야? 그러면 다리에 힘이 들어가서는 안 된다는 거야. 피는 힘이 들어가서는 안 된다는 거야. 맞아 안 맞아?
네, 맞아요.
자, 여기까지만 하고 끝낼게요.
네.
겨드랑이하고 얘가 늘어나야 되고 목이 늘어나야 되는데 뭐가 늘어나는지 봐봐.
네.
다시 둘, 셋, 하나. 자, 쭉, 그지?
음, 네.
하체도 마찬가지야. 힘 빼서 이제 회전되기 때문에 늘어나지. 둘, 셋, 하나. 늘어날 거야. 그지? 다시 어드레스. 둘, 셋, 하나. 그 다음에 겨드랑이 끝까지. 그지?
네.
다시 둘, 셋, 하나. 자, 겨드랑이 그러면서 늘어나야 되지?
네.
힘 어디서 줘? 여기서 줘? 또 둘, 셋, 하나. 팔에 힘 들어가는 거 있어? 없어? 없어? 그냥 계속 헤드만 쫓아가는 거지?
네.
자, 둘, 셋, 하나. 그렇지. 둘, 셋, 하나. 돌고 쭉. 자, 팔에 힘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들어왔어요.
둘, 셋, 뗀다. 둘, 셋, 하나. 팔에는 전혀 없으면서 늘어나고 겨드랑이 늘어나고.
네.
둘, 셋, 어깨 라인은 더 돌아가든 말든. 그렇지. 팔에 힘 들어갔어?
들어왔어요.
자, 둘, 셋, 하나. 돌아가면서. 그렇지. 마지막까지. 그지?
네.
근데 어디가 더 들 늘어나가? 여기 들 늘어나. 이거 얘 모아지는 거 들 모아져. 다시 어드레스. 둘, 셋. 자, 목이 끝까지 보면서. 그지?
네.
더 늘어나야 될 거 아니야?
네.
자, 둘, 셋. 되게 유연한 깡여사야. 야, 그래.
아, 네.
자, 이제 두 개만 하고 끝낼 거야. 둘, 셋, 하나.
팔에 힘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아, 들어왔어요.
다시 둘, 셋, 허! 아, 새끼!
아,
진짜 때리고 싶어 환장하겠네. 둘, 셋, 어깨 힘 빼. 빼고, 팔! 팔 가지고 당기는 거 있어. 몸이 둘, 셋. 쟤를 툭 던져놔서, 그때 올라갈 때나 내려올 때 팔에 힘 들어가지 않게 둘, 셋, 겨드랑이 끝까지 몸이 따라가고, 그지?
네.
어? 다시 어디에서 둘, 셋.
어, 클리어가
좋지?
아.
이게 하루 이틀에 네가 그게 되면 되겠냐?